오늘도 돌아온 최준입니다. 네, 오늘은 넥소나이츠 얼티메이트 클레이를 리뷰해 볼 건데요. 이게 이렇게 돼 있고요. 방패는 바뀔 수가 있고요. 돌아가고요. 그리고 쭉 돌아가고요. 이거를요 뒤쪽에 달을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손이 안 돼가지고 이건 나중에 달겠고요. 이거는 방패고요. 큐브, 그리고 나쁜 거 드래곤. 이렇게 해서 이 가격은요 만 사천구백 원이고요. 오늘 할아버지랑 할아버지가 엄마 몰래 사줬는데 어, 네. 했는데 이렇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가 아니라 네, 뒤쪽은요 이렇게 재료가 많이 들어갔고요. 네, 재료 많이 들어갔어요 확실히 이거. 이렇게 돼가지고 좀 복잡한 재료가 많이 들어갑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